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국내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2월 1일 오전 9시 기준으로 총 371명이 조사 대상 유증상자로 신고돼서 진단검사를 시행한 결과 12명이 확진되었으며 289명은 검사 음성으로 격리 해제되고 70명은 현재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확진 환자들의 건강 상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며 네 번째 환자도 안정적인 상태에서 폐렴 치료를 지속하고 있으십니다. 접촉자는 465명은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며 어제 이 중 3명이 확진 환자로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확진 환자의 역학조사의 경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확진 환자의 접촉자는 현재까지 29명이 확인되었고 이 중 지인 1명이 확진되어 서울의료원에 입원 중이며 나머지 접촉자는 자가격리 등 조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치 중입니다. 환자는 증상 발현 후 버스 등을 이용하여 음식점, 슈퍼마켓, 웨딩숍 등을 방문하였고 장시간 체류한 버스와 음식점, 슈퍼마켓 등에 대한 환경소독은 완료하였습니다. 상세한 동선은 붙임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확진자는 3번 환자의 접촉자의 확진 환자입니다. 이 여섯 번째 확진자의 접촉자는 현재까지 25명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중 가족 2명이 확진되어 입원 중이며 나머지 접촉자는 자가격리 등 조치 중에 있습니다. 환자는 증상 발현 후에 교회를 방문한 바가 있으나 1월 27일 세 번째 확진 환자 접촉자로 통보를 받은 이후에는 자가격리를 하고 계셨던 상태입니다. 환자가 머무른 집과 교회 등에 대해서는 환경소독을 완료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확진자의 접촉자는 현재까지 21명이 확인되었고 접촉자는 자가격리 등 조치 중에 있습니다. 환자는 증상 발현 이후에 주로 자택에 머물렀던 것으로 확인되며 추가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접촉자는 동거가족 2명이었고 환자의 발병일 이전에 접촉한 일상 접촉자가 19명이 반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홉 번째 확진자는 1월 21일 중국 우한 체류 중에 근육통의 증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증상 발현 이후 방문한 장소 및 접촉자에 대해서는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사례는 어저께 저희한테 인지가 돼서 현재 전북도하고 같이 동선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정리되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확진자는 다섯 번째 확진자의 접촉자로 1월 30일 접촉자로 통보받았으며 증상 발현 이후에는 자택에 머물렀다고 하였습니다.
나머지 10번째 확진자와 11번째 확진자는 같은 가족으로 1월 31일 확진되었습니다. 10번째 확진자는 1월 29일 두통 증상이 발생하였으며 11번째 환자는 1월 30일 몸살 기운이 발생하였다고 하였습니다. 10번째, 11번째 환자는 10번째 환자의 증상이 발현된 이후에 함께 지인의 집과 미용실을 방문하였고 이에 대한 환경소독은 완료하였습니다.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해서는 환자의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 14일 이내에 중국을 여행하시고 귀국하신 경우에는 가급적 외부 활동을 자제해 주시고 손 씻기와 기침 예절을 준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발열과 호흡기 증상이 발생하면 선별진료소에서 진료를 받으시거나 1339 또는 지역보건소의 안내를 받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의료기관에서는 DUR, ITS 등을 통해서 내원 환자의 중국 여행력을 철저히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일반 국민들께서도 호흡기 감염병의 예방을 위해서 손 씻기와 기침 예절 준수 등 일상생활에서의 감염병 예방 수칙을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의료기관이 실시하고 있는 면회객 제한 등 감염병 관리 조치에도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